요즘 클래스 101, 탈잉 같은 오픈 플랫폼의 강의를 판매하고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참 많으시죠? 또 이제 강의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이트에 지불하는 판매 수수료 몇 퍼센트인지 알고 계신가요? 오픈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것만이 방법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도 온라인 강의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대부분 제일 먼저 클래스 101, 탈잉, 유데미 이런 오픈 플랫폼을 제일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물론 이런 사이트를 사용하면 이미 그 플랫폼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잠재 고객이 전혀 없는 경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플랫폼을 사용하면 사용 수수료도 높고 또 고객 관리를 내가 직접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 강의나 다른 디지털 상품을 판매할 때 이메일 또는 연락처로 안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죠. 결국은 강의 내에서 카페나 단톡방 같은 커뮤니티를 소개해서 사람들을 따로 모은다거나 하는 방법으로 고객 리스트 구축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직접 강의 사이트를 만들어서 강의 비즈니스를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내가 강의 사이트를 직접 만들려면 프로그래머한테 사이트를 제작하고 강의 관리 페이지를 만들고 너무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는 방법을 몰라서 큰 돈을 주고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강의 플랫폼 하나에서 웹사이트 관리, 수강생 관리, 이메일 마케팅 이 모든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강의 플랫폼은 카자비입니다. 네, 지난번에 온라인 강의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 알아야 할 5가지 영상에서 간단하게 언급한 게 있었죠? 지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그 영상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온라인 강의 플랫폼은 카자비 외에도 티처블, 싱크픽 이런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야 할지 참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특히나 이 카자비는 한국 분들이 많이 사용하지는 않더라고요. 여러 기술들을 배우기 위해서 강의를 듣는데 제가 듣던 그 강의, 해외의 유명 강사들이 어느 순간부터 카자비로 플랫폼을 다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카자비가 뭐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인생책이라고 부르는 책 중에 하나인 백만장자 메신저를 쓴 브랜든 버처드도 이 카자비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관심 있게 이것저것 알아보고 따져보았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잘 다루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시스템을 이것저것 사용하면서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연결했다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혼자서 일을 처리하기에 오랫동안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한 사이트에서 강의, 사이트 관리, 마케팅 이런 거 다 할 수 없을까? 그렇게 가능하면 좀 더 빠르고 쉽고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면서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이 카자비라는 사이트입니다. 그럼 카자비 사이트에서 강의를 어떻게 올리고 판매를 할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려 볼게요.
카자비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페이지에 여러분의 트레이닝, 블로그, 팟캐스트, 마스터 클래스, 코칭, 커뮤니티 등을 모두 이 카자비 사이트 안에서 가능하다고 안내하고 있죠. 사이트 메인 화면 아래쪽을 보시면 이제 보다 다양하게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후기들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카자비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 사이트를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자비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은 유료로 이용이 가능하신데 가입을 하실 때 14일 동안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그 트라이얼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시면 되는데 특히나 제가 여기서 안내드리는 제 제휴 링크를 사용하시면 30일간 무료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남겨드리는 이 주소로 활용해서 들어가셔야지만 14일이 아닌 30일 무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인 인스턴트 팟 cooking class를 하고 계시는 분 후기도 나와 있고요. 또 아래쪽에 보시면 카자비가 무엇인지, 왜 카자비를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안내가 또 나와 있습니다. 영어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돌려서 읽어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카자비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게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이제 카자비는 우리처럼 지식 창업을 하는 사람들에 맞춰져서 모든 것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초보일수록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어떤 페이지가 필요하고 어떤 자동화 시스템을 사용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이트 내에서 모든 것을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실만 만들어 두고 또 만약에 마케팅, 이메일 마케팅을 할 경우에는 이메일 마케팅 툴을 사용하고 또 랜딩 페이지를 만들 때는 또 랜딩 페이지를 만드는 사이트를 사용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카자비 하나에서 웹사이트, 랜딩 페이지, 이메일 마케팅, 회원 관리 등등을 모두 한 곳에서 하실 수 있도록 플랫폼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온라인 강의 사이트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런 내용들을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면 어떻게 보여지는지 제가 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본인 계정의 대시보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내가 만든 opt-in 페이지가 몇 개 있는지, 그동안 세일즈는 얼마나 했는지 등등을 간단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카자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커뮤니티라든지 카자비 이용 방법 안내 강의 또는 카자비 이용 방법 등을 안내해 드리는 웨비나 이런 것들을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가 잘 나와 있고요. 카자비는 내가 하다가 어려운 부분 바로바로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대부분 동영상으로 안내 영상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도 내가 방법을 모르겠다 할 경우에는 이메일이나 라이브 온라인 미팅 등을 통해서 직원에게 직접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도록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실 경우에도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제부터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프로덕트 메뉴를 보면 여기에 우리가 만드는 강의 또는 코칭 서비스 이런 것들을 올리는 공간이고요. 세일즈에 가시면 우리 세일즈에 필요한 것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내가 하는 제안들, 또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할인 쿠폰이나 무료 쿠폰 이런 것들을 나눠줘야 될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쿠폰들을 만드는 공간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다른 분과 한번 제휴를 맺어서 무슨 비즈니스를 하실 경우에 활용할 수 있는 제휴 코드 만드는 공간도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제휴 코드를 활용한 홍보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까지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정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다음 메뉴는 웹사이트입니다. 이 웹사이트 메뉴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이트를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 정하실 수도 있고요. 사이트를 직접 디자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이곳에 올라와 있는 무료 디자인 샘플을 활용했거든요. 오른쪽 위에 Customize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무료 디자인 샘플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시고 사진이나 문구 이런 것들을 변경하셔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페이지 안에 보시면 웹사이트 페이지는 15개의 페이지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그 디자인 테마로 해서 15개의 페이지가 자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여러분이 이 중에서 필요한 페이지만 이제 활용하겠다라고 표시하셔서 변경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또는 여러분이 이제 디자인을 할 줄 안다 하실 경우에는 내 디자인을 업로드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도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랜딩에서는 여러분의 랜딩 페이지를 하나하나 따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부분 lead magnet을 미리 준비해 두시고 다운받거나 또 무료 강의 신청 이런 식으로 고객의 데이터베이스를 모을 수 있는 페이지를 필요로 하실 텐데요. 그 페이지를 앞에 그 웹사이트와는 별개로 하나하나 더 만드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페이지는 15페이지이지만 내가 페이지를 더 만들면 그만큼 웹페이지의 페이지 수는 무한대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라고 하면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 N사의 블로그만 생각하시는데요. 해외의 경우에는 자기 사이트에 자기의 글들을 모아두는 블로그를 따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글을 내 사이트에 차곡차곡 모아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메뉴에서 블로그 메뉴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메뉴는 아주 중요하고 정말 유용한 마케팅 메뉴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이메일 마케팅을 하실 경우에 컨버트킷이나 메일침프 같은 별도의 이메일 마케팅 툴을 사용하세요. 그런데 그 툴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입한 후에 1주 후, 2주 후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그 단계에 맞는 메일을 미리 세팅해 두고 보낼 수 있는 이메일 시퀀스 이쪽에서 가능하시고요. 모든 고객들에게 같은 내용의 일괄적인 메일을 발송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고객 분류에 따라서 메일을 다르게 보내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메뉴는 제가 카자비를 선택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던 funnel입니다. 이 funnel에서는요, 여러분이 세일즈 플로우를 짤 때요, 이제 고객이 나에게 오는 그 스텝들이 있습니다. 그 스텝에 맞게 페이지를 만들 수 있도록 각 페이지를 미리 구성해 놓고 또 그때그때 필요한 자동화들도 서비스 부분까지 모두 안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사용할지 말지 아니면 추가해서 사용할 것인지 이런 것만 선택하셔서 세팅하시면 바로 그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세일즈 funnel들을 그대로 활용해서 내가 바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일즈 funnel을 어떻게 짜야 하는지 또 필요한 자동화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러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또 안내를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다음 메뉴인 컨택에서는 여러분의 잠재 고객들 관리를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온라인 강의를 만들어서 단순히 강의를 온라인에 딱 올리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강의를 본격적으로 찍기 전부터 마케팅을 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또 강의 안내나 뭐 링크 같은 것을 보낼 수 있는 이메일을 자동 발송 이런 걸 세팅해 놓고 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빠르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최상의 사이트로 저는 이 카자비를 고른 건데요. 여러 온라인 강의 플랫폼들을 한번 찾아서 비교해 보시고요. 본인에게 맞는 플랫폼을 골라서 온라인 강의 비즈니스를 내 사이트에서 직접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